여기 엄청 꼬불꼬불 길이에요. 자, 멘도사 주의 첫 번째 스탬프를 찍으러 왔습니다. 맞아? 멘도사 주의 첫 번째 도장입니다.
Sí, siempre dejo algo por eso.
여기 또 시립 캠핑장에 왔어요. 시립 캠핑장은 좀 싼데 가격을 들어봐야 알 것 같아요. 여기 보면 한 사람당 4,000이고 12살 아래는 2,000인 것 같아요. 그리고 캠핑카 이런 게 이제 5,000 이런 거?
2,000. 음.
이런 거? 아, 요거 5,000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15,000 내고 오늘 하루 지낼 것 같습니다. 여기는 시립 캠핑장 치고 되게 크고 관리가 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Y eso están jugando ustedes?
놀이터도 있고 텐트 칠 공간도 있고 이렇게 공간을 이렇게 지도로 해놓기도 하고 그래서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여기다가 주차를 해놓고 캠핑장 좀 둘러보려고요. 여기 화덕도 있고 테이블도 있고 물 쓰는 데도 있고. 저희가 오늘 캠핑장에 온 목적은 빨래.
빨래.
<laughs> 이런 길이 있어? 헉, 예쁘다 노엘아.
근데 뭐 엄청 비싼 건 아니잖아, 솔직히.
아, 너무 비싼 건 아니지.
4,000, 4,000, 2,000이면 거의 뭐 주차 비싼 거 가는 거.
아, 여기는 너무 먼지가
빨리 놀기 좋겠다고 이런 데가.
아, 안 좋네. 여기는 차가 많이 다녀서. 근데 어디까지가 캠핑장인 건가요?
뭐 끝에까지인가 봐.
진짜? 지금 저기까지 저 끝까지 다 그 캠핑 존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 딱 중간에 화장실이 있고 그다음에 샤워장이 있고 그리고 저 끝까지 또 사이트고 이쪽엔 이제 아이들 놀이터가 있는데 놀이터가 잘 돼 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온대요. 아이들이랑 같이.
오늘 캠핑장에서 할 일은 다 끝냈습니다. 밀린 빨래들. 짜자잔. 오늘 햇살이 엄청 뜨거워서 금방 마를 거예요. 제일 처음 탈 것은 무엇인가요? 좋아.
근데 지금은 사다리로 내려올 거야. 사다리 제일
<laughs> 잘했어.
어머 하는 줄 알았어.
자, 말라르구이 날씨는 제가 오늘 날씨 앱을 확인해 본 결과 31도, 최고 온도가 32도 정도 되고 바람이 그렇게 많지 않고 해가 엄청 쨍쨍해서 엄청 더워요. 저희가 캠핑장 옆에 천문대가 있어서 천문대를 가려고 나왔어요. 걸어가면 되는 거리여가지고 가는데도 너무 덥네요.
저 앞은 계속 햇빛이야.
어떡하지?
여긴 좀 나무가 있는데 저쪽은 나무가 텅 비어있고 가로등밖에 없어.
어떡해. 그러네. 저기 진짜 햇빛이
여기도.
저 끝은 정말 그늘이 없네. 저기까지 가야 되나? 일단 가보자. 오랜만에 코피가 나네. 너무 크지 않을까?
훅 들어가네.
됐어? 가자. 아, 이제 뭐 코피 나도 뭐.
En donde el sol se encuentra a lo largo del año en ciertas partes del cielo. Y esta línea central, quizás para todos no es la misma, además vienen de Chile, pero como una construcción social. ¿A qué hora conocemos el mediodía?
저기서 설명해 주시는 거는 옛날 해시계를 얘기하는 것 같아. 해가 너무 쨍쨍해서 그늘에 서 있어요.
Si van a otro planetario del mundo,
일본 있잖아.
맞아. 들어가 봅시다. 오! 몸무게 잴 수 있어.
항상 이렇게 돼 되구나.
행성별로.
아, 노엘이가 지구에서는 21.4km잖아?
달에 가면 지구에서 21km. 달에 가면 3.4야.
가볍네.
싹.
오.
오. 이게 누르면 빛이 켜지고, 빛이 켜지면 저게 돌아간대요. 빛으로.
아, 이게 태양광으로 만드는 전기 그런 느낌인가 봐.
금성.
지구. 이거 달.
다리 제일 작아.
소금지화. 화성, 마스. 네. 달 탐사기 아닐까? 저게 위성이고? 저거? 요거의 혜성 아니야?
그 오리 아니야?
어?
오리?
오리라고?
뭐야, 깜짝이야.
어머, 너무 귀엽다. <laughs> 자, 오늘은 저희도 여기 그릴에다가 한번 고기를 구워 먹어보려고 이렇게 불을 피워보고 있습니다. 저 밑에 지방은 산불이 많이 나가지고 이거 불 피우는 거 조금 안 됐었는데 여기는 다들 불 피워서 고기 구워 먹고 그러는 것 같아요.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엄청 맛있게 잘 구워지고 있어요. 저기 옥수수도 구울 거예요. 짜잔. Good morning! <laughs> 제가 아침밥 먹고 있어요. 어제 해놓은 감자조림이 이렇게 남아있어가지고 밥에 비벼 먹고 있습니다. 오늘은 좀 구름이 많아서 그래도 아침 한 10시인데 아직 덥진 않아요. 근데 이따가 낮엔 엄청 더워질 것 같아요. 이제 정리하고 멘도사로 가려고 합니다.
들어가면
이쪽으로 들어가서 여기로 나오는 게 목표입니다.
준비.
시간 잰다. 잠깐.
준비 시.
자, 우리 시간 재봅시다. 시작! 가자!
들어가.
아, 왜 뛰어다니는 거야?
출구다! 출구다!
<laughs> 여기야?
출구다!
와, 이거 어렵다.
아, 진짜.
와, 12분 만에 탈출했습니다. 탈출 12분. 자, 이제 맨 꼭대기로 올라가서, 오, 미로가 보이기 시작했어. 노엘아, 옆에 봐봐.
와,
아, 무서워. 아, 밑에가 다 뚫렸어.
앞만 보고가 그러면 또!
알았어. 의자도 있어? 나 진짜 고소공포증 없었는데.
잠깐 움직이는 사람이!
좋아, 좋아, 좋아. 이제 아빠 이제 출발하라 그러자. 오오오오. 오, 이쪽으로 왔어.
내가 아빠가 가고 있는 데만 가서 봐서 아빠가 보이고 거기 길을 쭉 따라가서.
이렇게 도시와 도시를 지나갈 때나 길 가다가 점검을 해요. 컨트롤이요. 자, 파사포르테 멘도사주의 두 번째이고요. 여기는 식당 같아요. 들어가 볼게요. Hola. 이거 찍으라. Gracias. 저희는 여기다가 붙였어요. 네. 짜잔. 다시 출발할게요. 오늘 스티커, 아, 뭐냐, 스탬프 한 번 더 찍을 거여서 얼른 출발을 해야 합니다. 멘도사에 있대요, 스탬프가. 아까 미로공원이 힘들었나 봐. 이런 지형이 참 신기하게 곳곳에 있는데 엄청 문이 멋있게 생겼어요. 여기 그리고 조그맣게 파사포르테라고 써있습니다.
Ruta 40, pasaporte?
Sí, ¿me esperás un minutito? Me calzo y voy.
오케이.
De nada.
Gracias. 도로도 이제 3차선이고 건너편도 3차선이에요. 이렇게 3차선, 2차선 이런 거 만난 적이 진짜 오래간만인데 멘도사에 거의 한 15분 뒤면은 멘도사에 도착해요. 일단 큰 공원에 들어왔어요. 나중에 이 공원 이름이 어딘지는 찾아봐야 될 것 같고, 아이오버랜더에서 이 공원에서 주차장이나 아니면은 이런 도로에다가 앉아 한적한 데다가 대놓고 잤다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여기로 왔는데, 저희들이 여기서 놀아도 좋을 것 같고 놀이터도 크게 있고 공원이 진짜 너무 커요. 진짜 여기 보이는 것만 공원이 아니라 지금 여기 거의 버스 다녀도 될 정도의 크기의 공원이에요. 놀이 그네도 지금 한 12개는 있는 것 같아요. <gasps> 12개가 뭐야? 한 20개?